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사순절 제25일 아침입니다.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 말씀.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30여 년간 전도 여행을 힘썼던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우리는 이 말에서 바울의 끝없는 열정을 발견하죠. 재판 결과에 따라 죽을 수도 있었지만 그는 과거에 매이지 않았습니다. 현실에 안주하고 있지도 않았죠. 갇혀있는 상황이었지만 푯대를 향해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가겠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바울이 그토록 영적으로 성숙했던 비결을 배웁니다. 먼저 영적으로 성숙하려면 과거와 결별해야 합니다. 과거와 똑같은 하루를 반복하면서 아니면 과거에 매여 있으면서 오늘 달라질 수는 없습니다. 바울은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린다고 했어요. 과거에 잘한 일도 있고 잘못한 일도 있지만 과거는 이미 지나갔으니 다 잊어버리고 오늘 바로 이 자리에서 내가 할 일은 인생의 방향을 정하고 푯대를 향하여 집중하고 사는 것입니다. 바울이 세웠던 인생의 푯대는 하나님이 주실 부름의 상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고대 경기장에서는 매 경기가 끝나면 우승자의 이름과 그의 아버지의 이름, 그리고 그의 나라 이름을 불러주었는데 그때 우승자는 높은 단상에 올라가 월계관을 상으로 받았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한 부르심이란 이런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경기가 끝났을 때 하나님께서 상 주시기 위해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텐데 나는 그것을 위해 내 인생 전부를 걸었다는 말이죠. 언젠가 우리도 인생의 경주를 다 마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이름을 부르며 상 주실 것입니다. 바울은 그 부르심의 상을 위해서 달려갔어요. 과거에 매이거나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주께서 자신을 붙잡아서 이루고자 하신 그 일을 오늘 이루기 위해 힘썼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도 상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과거에 매여 사느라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소중함을 잊고 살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바울처럼 인생의 표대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열정과 용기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믿음의 경주를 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붙들어 주셔서 부름의 상에 합당한 오늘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